안녕하세요. 엘에이의 비트쇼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초보들 질문하세요 이런 영상을 올렸죠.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셔서 어, 저도 답을 해드리고 많은 고수분들이 함께 참여해서 으쌰 으쌰 함께 <laughs> 답을 해드렸습니다. 아, 그런데 첫날은 다 함께 답을 해주시고 도와주셨는데 아, 그 다음날은 참여를 안 하시고 나 몰라라 하시고 그냥 아무도 도와주지를 않아서 제가 다 그걸 답하느라고 땀 좀 뺐습니다. <laughs> 어, 그런데 음, 좋은 질문들이 참 많았는데 초보들이 질문 잘못했다가 망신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조금 위축이 됐었는데 어, 맘 편안하게 질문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죠. 어, 그 중에서 제가 간단하게 답을 드리긴 좀 어렵고 좀 긴 설명이 필요할 만한 그런 질문들을 몇 개 뽑아봤습니다. 그리고 또 함께 나누고 싶은 그런 질문들도 있어서 몇 개 추려봤는데요. 함께 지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영상 아래에 오늘 다루게 될 질문들 리스트 그리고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분들은 원하시는 질문만 찾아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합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코인과 토큰의 구분이 어려워요. 그리고 발행량과 유통량의 가격에 대한 상관관계를 알고 싶어요. 코인과 토큰 어떻게 다를까요? 음, 코인이라면 비트코인인데 자체 블록체인을 가지고 있는 암호화폐, 이게 코인입니다. 어, 비트코인은 비트코인 블록체인을 가지고 있죠. 자, 그렇다면 토큰은 뭘까요? 토큰! 토큰은 자체 블록체인을 가지고 있지 않은 암호화폐. 블록체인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이걸 관리하려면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보안도 신경 써야 되고 또 추가적인 개발이 필요하겠죠. 어, 그런데 토큰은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기능적인 것만 신경 쓰면 됩니다. 아, 쉽게 얘기해서 건물이 있으면 건물에 새 들어 산다. 이 건물에 전기가 제대로 들어오는지 수위 아저씨가 보안 철통같이 지키고 있는 거고, 또 수도 관리 이런 것들은 건물주가 다 알아서 하는 거고, 거기에 사무실을 얻어 사는 이런 토큰은 그냥 기능적인 업무만 제대로 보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어떤 게 코인이고 어떤 게 토큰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마켓캡 닷컴입니다. 먼저 비트코인. 비트코인은 당연히 코인이죠. 자체 블록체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자체 블록체인을 가지고 있는 코인. 테더. 테더는 토큰입니다. 이더리움 환경에서 발행되는 코인이다. 아, 토큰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어, 그런데 다른 블록체인에도 발행을 합니다. 이 테더 유에스디티를 어, 트론 기반에도 있고 또 다른 음, 폴리곤이라든지 이런 데서도 발행을 합니다. 토큰이다. 어, 유에스디씨도 토큰, 비엔비는 코인, 자체 블록체인을 가지고 있죠.
어, 비유에스디는 토큰이겠죠. 스테이블 코인은 다 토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엑스알피는 코인, 아, 카르다노도 역시 코인입니다. 에이다 코인, 솔라나도 자체 블록체인을 가지고 있는 코인, 도지코인도 코인, 폴카닷도 코인, 다이, 다이도 토큰입니다. 이더리움 상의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그 다음 폴리곤, 폴리곤도 토큰, 이더리움 상의 레이어 투 솔루션을 제공하는 유틸리티 토큰입니다. 아, 지금 현재는 레이어 투인데 나중에 레이어 원으로 전환해서 자체 블록체인을, 어, 구축한다면 그때는 코인이 되는 거죠. 쉬바 이누도 토큰, 이더리움 상에 있는 토큰이죠. 트론은 코인, 아발랜치도 코인, 어, Wrapped 비트코인, 이건 뭘까요? 이더리움 상에서 거래되는 비트코인하고 똑같은 토큰, 비트코인처럼 똑같이 일 대일로 어, 거래가 되는 스테이블 비트코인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토큰, 토큰이고, 아, 레오, 레오도 토큰입니다. 비트피닉스에서 발행한 토큰, 유니스왑도 토큰, 이더리움 기반의 덱스를 구현하는 토큰. 이더리움 클래식은 뭘까요? 코인이죠. 어, 하드포크를 해서 이더리움과 분리가 됐잖아요. 그래서 토큰이다. 아, 코인이다. 라이트코인도 코인이겠고, 에프티티도 토큰, 에프티엑스 거래소의 토큰이죠. 코스모스는 코인이죠. 인터 블록체인을 구현하는 프로젝트 아톰 코인입니다. 니어 프로토콜도 역시 코인, 체인링크는 토큰, <laughs> 토큰입니다. 이더리움 상의 어, 오라클 프로젝트 토큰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발행량과 유통량의 가격에 대한 상관관계, 어, 쭉 가서 다시 오른쪽에 음, 여기 유통량이라고 써있죠. 유통 공급량. 이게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유통량입니다. 마우스를 탁 올리면 어, 제가 잠깐 사라지겠습니다. 자, 자 여기 마우스를 올리면 퍼센테이지, 유통 공급량, 그리고 최대 공급량이 나오죠. 최대 공급량이란 우리가 알고 있는 최대 발행량을 얘기하는 겁니다. 어, 이천백만 개 비트코인, 그 중에서 지금 현재 천구백만 개 정도가 유통이 되고 있다. 퍼센테이지가 나오죠. 몇 퍼센트가 현재 유통이 되고 있느냐? 구십일 점 일삼 퍼센트. 자, 그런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마우스를 올려도 아무 반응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최대 발행량이 없습니다. 무제한으로 발행이 될 수가 있다. 그렇다고 막 발행이 되는 건 아니고, 어, 지난 영상에서도 살펴본 것처럼 이더리움은 굉장히 더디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최대 발행량은 정해져 있지가 않다. 아, 현재 유통량만 이 정도다. 그래서 코인마다 최대 발행량이 정해져 있는 코인이 있고, 어, 무제한으로 갈 수 있는 코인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는데요. 이렇게 막대기가 있는 게 최대 발행량이 있는 겁니다. 비엔비 같은 경우는 현재 팔십 퍼센트가 유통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엑스알피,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현재 사십구 점 육오 퍼센트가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최대 공급량, 최대 발행량이 이, 이게 몇 개죠? 백조 개. 아, 반 정도도 안 되게 지금 유통이 되고 있으니까 앞으로 굉장히 추가적으로 많이 시장에 유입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어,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매도세가 붙을 수가 있겠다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이게 조금 불안한 요소로 작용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그냥 무작위로 막 풀어내는 건 아니고 에스크로를 통해서, 어, 유통을 시키고 있는데 현재는 일 년에 한 삼 퍼센트 정도로 인플레이션이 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삼 퍼센트 정도 늘어나고 있다. 칼다노 같은 경우는 현재 칠십사 점 구팔 퍼센트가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다 무제한이고, 어, 매틱, 매틱은 현재 팔십사 점 팔이 퍼센트 유통. 어, 아발란체는 삼십구 점 오 퍼센트. 어, 그러니까 아발란체는 아직 한참 더 많이 풀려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니스왑은 칠십사 점 오, 어, 이더리움 클래식 육십사 점 팔사, 라이코인은 팔십사 점 오구. 이런 식으로 벌써 많이 유통되는 코인이 있고 또 이렇게 아직 한참 남은 코인들도 많이 있습니다. 체인링크도 사십구 퍼센트밖에 안 됐으니까 한참 더 가야 된다. 자, 퍼센테이지가 높은 게 아무래도 좀 좋긴 하겠지만 낮다고 해서 무조건 안 좋은 건 아닙니다. 어떻게 해서 이걸 유통을 시키느냐가 더 중요하겠죠. 몇 퍼센트 정도 늘어나느냐, 아, 어떻게 보상을 주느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유통이 되고 있는 코인들이 다 백 퍼센트 유통이 돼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유지되기가 어려울까요? 그럼 보상을 안 줄 텐데 채굴 보상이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지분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상을 안 주게 됩니다. 백 퍼센트가 지나고 나면. 그러면 이 코인이 유지가 안 될까? 아, 그러면 수수료로 처리가 됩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백 퍼센트가 차게 되면 그 다음은 수수료를 가지고 채굴에 대한 보상을 주게 되는 거니까 채굴이 아니죠. 어, validate를 하면 거기에 대해서 이제 보상을 주게 됩니다. 지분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수료에서 거기서 보상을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 앞으로 엔에프티는 어떻게 될까요? 엔에프티 같은 경우가 지금 어려운 시간을 좀 지나고 있죠. 너무 과하게 작년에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는 있지만 엔에프티는 앞으로 굉장히 전망이 밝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많은 회사들이, 대기업들이 엔에프티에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가치 부여의 기준이 만들어지는 게 엔에프티고 앞으로의 전반적인 이 사회적 틀을 구성하는 큰 주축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현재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피오에스 전환하면 하위 테스트에 걸리는 것 같은데 그럼 증권이 되는 거 아닌가요?
아, 피오에스로 전환을 한다고 하위 테스트에 걸리는 건 아닙니다. 이 증권에 대한 기준이 아직은 명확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 어떤 것도 확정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데, 어, 지금의 이더리움마저 증권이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어, 그래서 지금은 어떠한 결정을 내릴 수는 없고 지금 이게 만들어져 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법을 만들고 있는 사람들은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반감기가 깨졌다. 비트코인이 반감기가 이루어지는 시기에만 불장이던데 그 공식이 깨질 확률은 없는 걸까요? 중간중간 반등은 제외. 하, 작년에 음, 크게 상승할 줄 알았는데 반감기 영향 때문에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뭐 반감기가 이제 약발이 다 한 거 아닌가. 이천이십사 년에 반감기가 또 있죠. 그때는 어, 작년보다도 형편없을 거 아닌가라는 그런 의문을 제기를 합니다. 차트를 한번 볼까요? 음, 잠깐만요. 자, 비트코인 차트인데요. 어, 이 파란 색깔 여기 막대기가 반감기입니다. 이천십육 년 반감기, 이천이십 년 반감기, 그리고 이게 에, 앞으로 올 이천이십사 년 반감기입니다. 예전을 돌아보면 이게 이천십이 년 반감기, 반감기 후에 큰 상승이 있었습니다. 근데 매번 패턴이 달라요. 이천십삼 년에는 오르고 어, 이게 단가인데 한 번 더 오르고 두 번 이렇게 튀어 올랐고, 이천십칠 년에는 쭉 크게 한 번 오르고, 그리고 나서 쭉 빠졌다가 어, 다시 한번 쭉 올라가려다가 말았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그래도 이때도 꽤 큰 상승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야, 이제 오나보다 오나보다 그랬는데 어 하다가 그냥 푹 꺼져버려요. 그래서 이상하다, 이게 다야? 그랬는데 어, 시월 달 십일월에 쭉 다시 한번 또 한번 쏴주는가 했더니 다시 또 꺼져버렸어요. 그래서 이게 뭐야 하고 다 실망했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아직까지 패턴을 보면 똑같지가 않아요. 이때는 뭐 거의 비트코인밖에 없었을 때고, 이때는 알트코인들이 합세하는 바람에 아이씨오를 하면서 쭉 올라갔다가 실체가 없는 대부분의 코인들이 쭉 빠지면서 다 사라져버리는 그런 단계였기 때문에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기술이 발전하면서 또 이렇게 상승하는가 싶더니, 근데 작년에 있었던 이번 사이클의 상승은 기관들이 들어오면서, 대기업들이 들어오면서 좀 더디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어, 이천이십사 년에는 어떻게 될까? 이걸 우리가 정확히 알 수는 없겠지만 반감기 말고도 다른 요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기관들이 움직인다든지 또 여러 제도화의 과정들, 그리고 무조건 이제 여기서부터 하락만 하다가 반감기 되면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어, 이천십구 년처럼 이런 상승이 있을 수도 있고, 어, 이게 이제 내년하고 비교가 될 수 있겠죠. 이때 이런 상승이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어, 갑자기 이티에프가 된다든지 하면 이런 상승이 이때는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거니까, 어, 단정적으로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지만 반감기가 오면 역시 이 수요와 공급의 원칙에 의해서 분명히, 어, 어떠한 효과는 있을 겁니다. 영향이 있을 텐데 그 크기가 얼만큼인지는 아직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아, 이때 오를 만큼 벌써 올라버리고 반감기 시작할 때부터 뭐 이 정도에서 시작을 했다. 그러면은 크게 상승하기가 좀 어렵겠고, 횡보만 하고 그냥 힘을 어떻게 응집하는 그런 분위기다. 뭔가 노리고만 있다. 큰 한 방이 없다. 그러면은 반감기가 크게 역할을 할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진행되는 과정에서 한번 살펴보면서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암호화폐를 안 사는 일반인들이 일반 화폐보다 암호화폐가 좋다고 느껴야 대체가 될 것 같은데, 암호화폐가 일반 화폐를 대체했을 때 현실에서 느낄 수 있는 장단점이 무엇이 있을까요? 아, 암호화폐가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 너무나 좋다. 이래야지 일반 화폐를 대체할 수가 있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들지만, 현실적으로 한꺼번에 어느 날 갑자기 짜잔 누가 봐도 이게 더 좋다 이렇게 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자연스럽게 단계적으로 대체가 되든지 상용화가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어, 신기술을 받아들일 때 모두가 공감하고 어떤 인프라가 한꺼번에 다 갖춰진 상태에서 짜잔하고 한 번에 되는 게 아니고 필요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아, 접근을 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컴퓨터로 예를 들어보면 사람들이 컴퓨터 안 사요. 필요 없으니까 처음에. 그러다가 게임하고 싶어서 컴퓨터를 삽니다. 어, 친구가 게임을 하니까 그거 하고 싶어서 컴퓨터를 하나 산 다음에 하다 보니까 이 컴퓨터를 가지고 다른 것도 하고, 어, 뭐 문서도 작성하고 이메일도 보내게 되고, 이 핸드폰도 마찬가지죠. 스마트폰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이 잘 안 샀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카톡이란 걸 사용해서 공짜로 전화를 하니까 어? 괜찮은데 하고 이제 카톡 하려고 스마트폰을 장만을 했다가 오, 이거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는 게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도 하고 페이스북도 하고 이런 식으로 어, 필요에 따라서 뭔가를 하다가 접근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코인 투자도 도지코인 때문에 입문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어, 그리고 또 어떤, 어, 게임 하려고, 예를 들어서 엑시 인피니티 하면 돈 번다. 그래서 그냥 뛰어들었다가 코인을 접하게 되고, 또 송금하려니까 아이고 이거 며칠 걸려? 엑스알피로 보내면 금방 보낸다는데 해서 이제 엑스알피 사서 또 이렇게 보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어, 단계별로 접근을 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다음 리플이 증권이 되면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코인이 증권이 돼버리는데, 만약 그렇게 되면 코인판은 무너지는 건가요? 비유하자면 휴대폰이 비트코인이고 그 안에 어플이 알트코인이라 생각되는데 어플 없는 휴대폰이 과연 가치가 있을지 궁금합니다. 먼저 어, 리플이 증권이 된다고 모든 코인이 증권이 되는 건 아닙니다. 아, 리플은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중앙화적인 성격이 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설명드린 코인 분배라든지, 그리고 노드 개수도 어, 이더리움, 카다노, 폴카닷 이런 프로젝트에 비해서 어, 개수도 적습니다. 아, 그래서 어떤 기준으로 증권을 정할지는 아직은 모르지만 리플이 증권이 된다고 다 증권이 되는 건 아니에요. 어, 그렇지만 그렇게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리플이 어, 증권이 안 돼야 되겠죠. 어, 안 되면 많은 코인들이 좀 자유스러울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 그리고 어, 그래서 이제 코인판 무너지지 않습니다. 리플이 증권이 된다고. 어, 그리고 증권이 되면 리플은 다른 나라로 가서 또 활동하면 되는 거고, 미국에서만 증권이 되는 거니까. 그리고 휴대폰이 비트코인이고, 어, 그 안에 어플이 알트코인, 이건 비트코인보다는 아마 이더리움, 이더리움이 휴대폰이고 여러 그 유틸리티 코인들이 알트코인이다. 이 휴대폰 안에서 작동되는 어플이 많이 있잖아요. 어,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을 굳이 이 핸드폰에 비교를 하자면, 아, 이거 이런 일 세대 전화기가 비트코인이 아닐까. 어, 너무나 강력한 보안을 가지고 있지만 송금 기능밖에 없습니다. 어, 이 전화기로 돈만 주고받고 관리할 수 있는 기능만 가진, 그렇지만 너무나 안전하고 확실한 그런 전화기, 이게 비트코인이고, 어, 이런 스마트폰 이런 것들은 뭐 이더리움, 카다노, 솔라나 이런 코인들 프로젝트가 아닐까, 다른 어플들이 많이 있는, 이렇게 비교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비트코인 올라가거나 내리거나 할 때 왜 알트들이 따라가나요? 특정 코인을 매수 매도해야 움직이는 거 아닌가요?
알트들이 왜 줏대 없이 비트코인만 졸졸 따라다니나. 자체 기술도 있고 뭔가 비전도 있고 할 텐데, 이런 생각들이 들죠. 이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벌써 답글을 달았기 때문에 읽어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답을 했는데요. 비트코인이 대표성을 띠고 있기 때문인데요. 코인이란 커다란 공통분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인정을 못 받으면 내 코인도 인정을 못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비슷한 요인이 많이 있기 때문이겠죠. 이건 시간이 지나면서 개선될 거라 생각됩니다. 코인들이 각자의 용도에 맞춰 그 기능을 실제로 보여주기 시작하면 어느 정도 디커플링 될 거라 여겨집니다. 이천십팔 년과 비교해보면 어, 지금은 알트코인이 너무나 방어를 잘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실체가 보여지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 질문. 하드 지갑 꼭 있어야 하나요? 아, 하드 지갑이 꼭 있어야 하는 건 아닙니다. 꼭 있지 않아도 됩니다. 아, 거래소에 둬도 충분히 안전하겠죠. 안전해야 되는데, 어, 그런데 혹시 모를 어떠한 불이익을 당할 수가 있는 거니까 가능하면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어, 하드 지갑이 더 좋은 선택일 수가 있겠다. 아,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지만 이 하드 지갑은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복구 구조를 특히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 에, 이렇게 관리만 잘할 수 있다면 더 좋은 선택입니다. 이런 하드 지갑이. 근데 괜히 잘못 관리했다가 복구 구조를 잃어버린다든지 아니면 누가 와서 슬쩍 가져간다든지 하면 큰일 나는 겁니다. 그래서 확신이 없는 분들은 하드 지갑 나중에, 나중에 좀 시간적 여유가 생기고 공부가 충분히 됐을 때 그때 장만하시고, 어, 지금은 그냥 거래소에 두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나노에 코인을 넣어두었는데 이걸 업비트로 보내려니 트래블 룰, 어, 트래블 룰 때문에 그냥 보내면 안 된다고 하는 것 같아서 잘못해서 코인이 없어지는 건 아닌가 해서 무척 걱정이 됩니다. 알려주세요. 음, 비슷한 질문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여러 지갑에 넣어놨는데 에이다, 이거 어떻게 업비트로 다시 가져오나요? 이런 질문도 있었고, 어, 어쨌든 외부에 있는 내 코인을 어떻게 가져올까? 트래블 룰 때문에 이거 보통 이거 골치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 이 트래블 룰에 대해서는 제가 어, 다음 영상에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일단은 외부 지갑에서 나노, 나노에서 업비트로 보내시려면 백만 원 미만으로 쪼개서 보내야 합니다. 쪼개서 뭐 구십구만 원으로 보낸다든지 이렇게 여러 번 나눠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아, 하루에 몇 번까지 가능한지는 비밀이라고 합니다. 아, 이거 아주 가르쳐 줘야 되는데 좀 저질 플레이죠. 이걸 안 가르쳐 준다니. 어, 어쨌든 뭐 하루에 여러 번도 가능하다고는 하는데 몇 번까지인지는 아직 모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시도하시고, 아, 우리 반가반가 햄토리님께서 알려주셨는데요. 아, 이분이 우리 거래소 담당 요원입니다. 아, 너무나 확실하게 집요하게 물어보셔가지고 딱 정확하게 정보를 알아오셨는데, 어, 빗썸으로는 괜찮다고 합니다. 빗썸으로의 입금은 제한이 없다. 그러니까 빗썸 계좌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빗썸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빗썸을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업비트로 꼭 보내야 하신 분들은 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쪼개서 보내시던지 아니면 입출금 가능한 바이낸스 같은 그런 거래소로 먼저 코인을 여기서 탁 보내신 다음에 이 바이낸스에서 업비트로 탁 다시 보내기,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어, 그냥 둔다고, 이 여기에 나노에 둔다고 잘못해서 코인이 없어지는 거 아닙니다. 업비트에 두는 것보다 여기에 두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어, 복구 구절만 잘 기억하고 계신다면 여기에 두는 게 훨씬 안전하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트래블룰 벌써 실행 중이니까 급하게 하지 마시고 신중하게 조심해서 잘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더리움 하면 smart contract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았는데요. smart contract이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작동하는지 궁금합니다. 계약을 반드시 이행하게 만든다면 어떤 방식으로 그렇게 되는지. 네, smart contract. 아, 지금의 혁신을 주도하고 있는 게 이 smart contract이다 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어, smart contract을 설명하기 전에 먼저 비트코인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비트코인에 우리가 열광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아무도 조작할 수 없는 그런, 그런 거래 기록을 장부에 기록하는 게 바로 비트코인이죠. 블록체인. 어, 여러 개의 장부에 블록으로 연결을 해놔서 일단 한번 기록이 되면 이거는 잠궈버리고 바꿀 수 없이 어, 이거는 읽기만 하는 거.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블록을 만들고, 그리고 쓰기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블록을 만들고, 이게 이제 블록체인인데 너무나 안전하고 조작이 불가능하니까 너무 좋은데, 야, 이걸 그냥 거래만 기록할 게 아니고 이렇게 좋은 블록체인에 어떤 기능을 할 수 있는 그런 조그만 컴퓨터 프로그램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떨까? 어, 그거 좋은 아이디어인데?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안에다가 이, 이 블록체인에 이게 이제 컴퓨터 프로그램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싹 넣어서 블록체인의 기록을 딱 합니다. 새로운 블록이 만들어지고 블록을 만들어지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어떤 조건이 딱 갖춰지면 이게 smart contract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안에 있는 프로그램이 딱 나와서 이게 실행이 짜잔 되게 되는 겁니다. 일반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걸 이제 계약이라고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어, 프로그램이니까 인풋이 있고 아웃풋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게 디파이에 사용이 된다고 하면 음, 담보를 가져와. 그러면 돈을 대출해 줄게. 그러면 담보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떤 조건이 충족이 됩니다. 그러면 실행이 돼서 어, 코인이 싹 이 돈을 빌리겠다고 하는 사람한테 이동이 됩니다. 아, 담보가 아, 입금이 되었기 때문에 대출이 된다. 요거를 실행해 주는 겁니다. 자동으로. 누군가가 담보 들어왔네 하고 버튼 눌러서 돈을 주는 게 아니고 자동으로 얘가 알아서 하는 겁니다. 부동산을 계약한다면, 부동산을 산다고 하는 사람이 서류를 내면 그러면 이 smart contract에서 이 사람의 신용 등급을 조사를 합니다. 그러면 어, 예를 들어서 체인링크를 통해서 오라클로 딱 이 크레딧 신용 등급을 가져와서 됐네, 합격. 그 다음 담보, 담보 합격. 그리고 뭐 이런저런 조건을 다 충족이 되면 이 집에 대한 명의가 자동으로 이 사람한테 넘어가도록 이 계약서에 다 들어있는 겁니다. 이 smart contract에. 그러면 자동으로 탁 처리가 되는 겁니다. 누군가가 앉아서 사인해서 결제하고 이런 과정이 없이 이 프로그램이 혼자서 다 한다. 쉽게 얘기해서 기계가 다 한다, 로보트가 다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어떤 로보트가 알아서 결정하는 게 아니고 미리 다 정해져 있는, 누구도 바꿀 수 없는, 조작할 수 없는 룰이 벌써 다 정해져 있는 겁니다. 이 contract으로 만들어져서. 그게 smart contract. 이해가 되시죠? 네, 추가적으로 질문이 더 많이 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질문들은 모아서 또 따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